안녕하세요, 여러분. 우리 두 번째 시간이에요. 그죠? 아직 유닛 일이 안 끝났어요. 자, 우리 친구들 선생님이 지난 시간에 숙제 냈는데 혹시 숙제 한 친구들 있을까요? 자, 선생님이 세 번에서 다섯 번 정도 본문 읽으라고 했고요. Sight words 선생님이 동그라미, 세모, 네모 이렇게 표시해서 어, 한 문장에다가 표시해보라고 했는데 그것도 한 친구들 있을까요? 자, 한 친구들은 정말 잘했어요. 선생님이 이렇게 도장 하나 크게 줄게요. 자, 한 친구들 최고입니다. <laughs> 자, 그 다음에 우리 친구들, 음, 오늘은 문제풀이를 해볼 거예요. 자, 문제풀이를 하는데 선생님이랑 어, 우리 지난 시간에 했던 거 내용들 잘 기억하면서 해볼게요. 자, 첫 번째 우리 페이지 십삼 한번 펴보겠습니다. Let's practice 부분이 있어요. 자, 여기에는 write and match 라는 단어명이 있죠. 자, 빈칸에 단어를 쓰고 첫 소리가 같은 단어끼리 이어보세요 라고 했어요. 자, 우리 그러면 첫 번째 나와 있는 단어들부터 순서대로 한번 자, 읽어볼게요. 단어를 먼저 읽어볼게요. Alligator, apple, banana, bear, candy, cat 요렇게 읽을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여기에서 우리 첫 번째 나온 거 볼게요. 자, apple이라고 되어 있어요. 자, 그림을 보고 우리가 따라 써보는 거예요. 자, 그런데 칸이 요렇게 네모난 게 정사각형이 있고요. 아래쪽으로 조금 긴 칸이 있고요. 위쪽으로 좀 긴 칸들이 있어요. 이건 우리가 알파벳을 쓸 때요. 요렇게처럼 P처럼 아래로 내려오는 것들 있죠? J, 그 다음에 뭐 Q, 그리고 G 이런 것들은 아래로 길쭉한 사각형이 필요하겠죠. 자, 그리고 우리 L, 그 다음에 뭐 T, 그리고 K 이런 것처럼 위로 길쭉한 이런 사각형이 필요한 알파벳들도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보면서 우리가 힌트를 얻어보는 거예요. 자, 그럼 우리 첫 번째 apple은 주어졌죠? 자, apple, A P P L E 요렇게 정확하게 단어를 쓰고요. 자, 그 다음에 요 옆에 있는 단어는 뭐예요? 맞아요. 사탕이죠. 사탕은 우리 보기 단어 중에서 candy 요거네요. 자, 우리 애플은 썼으니까 지워보고요. 자, candy, C A N D Y. Good. 자, 이렇게 잘 따라 썼나요? 자, 그 다음에 여기 있는 거는 얘 누구예요? 바나나죠? 바나나. 자, 바나나는 b, b, b로 시작하는 거 요거죠. 자, banana. B, A, N, A, N, A.
Banana. Good, 잘했어요. 어, 여긴 이제 무서운 악어가 나타났어요. 자, 우리가 그림으로 봤을 땐 귀여웠는데 이렇게 실물 사진으로 보니까 조금 무섭네요. 자, 악어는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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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lligator였죠. 여기 있어요. 자, alligator는 좀 기니까 잘 따라오세요. A L L I 그 다음에 G A T O R. Very good. 잘했어요. 자, 그 다음에 여기 아, 귀여운 cat. 고양이네요. 자, 고양이 크크크 cat. 요거는 쉬운 단어죠. C A T. Very good. 자, 얘는 곰이에요. Bear. 자, 소문자로 나와 있으니까 bear, b b b b e a R. Very good. 잘했습니다. 자, 그럼 우리 여기까지만 쓰고 끝나는 거 아니었죠? 첫 소리가 같은 단어끼리 연결해 보세요. 이어보세요. 라고 했어요. 자, 그러면 우리 첫 번째 단어가 apple에서 A 똑같은 거 어디 있어요? 그렇죠. 악어. 여기로 쭉. Good. 자, banana, b b b 소리 나는 거 b b b bear. Good. 자, 그 다음에 크크크 cat, 크크크 candy. 그래서 여기 이렇게 쭉 그어보는 거. 요 모양 나와야 돼요. 자, 맞았으면 우리 친구들 잘했어요. 선생님 별표도 하나 줄게요. <laughs> 잘했습니다. 자, 그럼 우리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다음 페이지에는요. 바로 요렇게 되어 있어요. Write and speak. 자, 읽고 말해보는 거예요. 그림을 보고 알맞은 단어를 쓰고 그 다음에 읽어보라고 되어 있죠. 자, 그럼 요 그림이 힌트겠네요. 선생님이랑 그림 미리 보기도 앞에서 했었잖아요. 그쵸? 그래서 그림 요렇게 보고요. 그 다음에 여기 빈칸에 네모 안에 어떤 단어가 들어갈지를 생각해 보는 거예요. 자, 그림을 보니까 악어가 어디 있어요? 수영장 안에, 기억나요? 수영장 안에 있다라고 했어요. 어, on, 그 다음에 뭐가? In the pool. 어, 이거가 수영장 안인데, 그치? 수영장 안에. 선생님이 그렇게 설명해 줬는데, in은 뭐뭐 안에라고 했고, 풀은 수영장이라고 했으니까 수영장 안에? 어, 그럼 누가? 누가가 빠졌네. 누가 있는 거예요? Bear가 있어요? Cat이 있어요? 아니죠? Alligator. 우리 악어가 있었어요. 그러면 alligator. 요렇게 써줄게요. Good. 자, 이 번은 어떻게 했어요? 이 번은 the bear. 자, 요 곰이 지금 나무 아래에서 뭐 하고 있어요? 바나나 먹고 있죠? 자, 이 문장은 뭘까요? The bear. 자, 곰이, 그 곰이 eats, 먹다. 뭘 먹어요? 어, 뭘 먹는지가 빠져있네요. 뭘 먹고 있어요?
Banana. Very good. Banana를 먹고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여기 보니까 어, 세 번째 number three. 자, cat. Cat이 어디에 있어요? 여기 파란색 자기 의자에 이렇게 앉아서 캔디 먹고 있죠? 자, 볼까요? 여기는 보니까 어, 그 다음에 여기가 빠져 있고 is on the chair. 어, on the chair 하면은 뭐뭐 위에니까 의자 위에. 의자 위에 누가 있는지가 빠져 있네요. 그러면 누구? Cat. 그쵸? Cat 어디 있어요? 여기 있네요. 그러면 a cat is on the chair. 요렇게 문제 푸는 거예요. 알겠죠? 자, 우리 밑에 보니까 listen and check. 단어를 듣고 일치하는 곳에 체크 표시하세요 라고 되어 있어요. 자, 요거는 이제 큐알을 이용해서 듣기를 할 건데요. 선생님이 어, number one부터 들려줄 테니까 여러분 한번 듣고 따라해 보세요. 자, 듣고 이제 어, 듣고 어, 자, 듣고 여러분 정답을 체크해야 돼요. 잘 들으세요.
Listen and check. one. Cat.
들었어요, 여러분? Cat. Cat는 어떤 거예요? 그렇죠. 요건가? 요건가? <laughs> 그렇죠. 요거죠. 크, 크, 크. 똑같이 크로 시작했지만 크, at, cat고 얘는 뭐예요? Candy. Really right. 잘했어요. 자, 이 번도 선생님 들려줄게요. 잘 들으세요.
two. Alligator.
들었어요? 그렇죠. Alligator 어떤 거예요? 둘 중에? 그렇죠. 위에 거죠. Alligator. 밑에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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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pple. 자, 소리가 첫 글자가 똑같았기 때문에 헷갈릴 수도 있어요. 자, number three 들어볼게요.
three. Bear.
Good. 잘 들었어요? 자, bear라고 했죠. 자, b, b, b 시작하는 건 똑같지만 bear는 어떤 거예요? 아래 거가 bear였죠. Very good. 잘했습니다. 어렵지 않았을 거라고 생각해요. 우리 친구들 너무 잘하니까. Good. 자, 그럼 선생님이 여기서도 별표와 어, 이렇게 thumb 날려줄게요. <laughs> 오케이. 잘했습니다. 자, 그럼 다음 페이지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자, 여기는 보면은 read and number 라고 되어 있어요. Read and number는 뭐지? 음흠. 자, 여기는 보면 read and number 라고 되어 있어요. 자, 여기는 문장을 읽고 일치하는 그림에 문장 번호를 써보세요. 그랬어요. 자, 그러니까 요 그림을 보는 거는 또 요 그림이 힌트가 되겠죠. 그림을 보고 이 문장이랑 어떤 게 일치하는지 우리 앞에서 문장 배웠었잖아요. 그거를 체크해 보는 건데, 자, 일 번은 먼저 답이 주어졌어요. 얘 뭐였어요?
슝 소리 나는 거 뭐였어요? Swish, swish라고 했죠. 요거 일 번, 요게 여기로 오게 됩니다. 자, 그러면 두 번째 문장 한번 볼게요. 이번에는 The alligator is under the tree. 어, 누가? 악어가 어디 있대요? 나무 아래에 있대요. 나무 아래에 원래 있었던 자리예요? 아니죠. 바람 분 다음에 나무로 날아간 거죠. 그쵸? 자, 이 번. 이 번은 이 그림이에요? 이 그림이에요? 그렇죠. 지금 나무 아래에 있는 그림은 이 그림이에요. 그럼 이 네모 안에 이라고, 숫자 이라고 써주는 거예요. 자, 그럼 마지막 나무 요 그림은 요 말이 문장이랑 일치하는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 삼 번은 An alligator is in the pool. 맞아요. 맨 처음에 얘가 수영장 안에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여기 네모에는 삼 번 요렇게 써주는 문제입니다. 잘했나요? 자, 잘했으면 다음으로 넘어가 볼게요. 밑에 read and check. 자, 이것도 그림을 보고요. 그림이 힌트예요. 알맞은 문장에 체크를 하세요 라고 했어요. 자, 얘도 똑같이 생긴 어떤 얘를 표현하는 문장이 뭔지를 고르는 거예요. 자, 얘고 지금, 어, 이 수영장 안에서 사과를 먹고 있죠. The alligator eats an apple. 어, 맞는 것 같은데. 자, 두 번째 문장 볼까요? The alligator eats a candy. 어, 이게 뭐죠? 캔디 먹고 있대요. 사과를 먹고 있어요? 캔디를 먹고 있어요? 그렇죠. 사과를 먹고 있으니까 위에 문장이 맞아요. 자, 여기 밑에 요 그림 보고 자, 찾아봅니다. A bear is on the chair. 어, 이 bear가 지금 곰이 on the chair, 의자 위에 있어요? 아니면 a bear is under the tree. 나무 밑에 있어요? 그렇죠. 처음에 우리가 그 허리케인이 오기 전에, 바람이 불기 전에는 나무 밑에서 네, 한가롭게 바나나를 먹고 있었잖아요. 그쵸? 자, 그래서 두 번째 문제까지 해결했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 잘 했으니까 선생님이 또 thumb 그리고 여기 star 별표 줄게요. 잘했어요. 자, 그럼 우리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마지막 페이지는요. 자, listen and choose예요. 문장을 잘 듣고 일치하는 그림을 고르는 거예요. 듣고 고르는 거니까 선생님이 큐알로 또 들려줄 테니까 잘 듣고 어떤 그림이랑 일치하는 문장인지 찾아보세요. 자, 그러면 들려주겠습니다.
Listen and choose. one. The cat eats a candy.
어, 어떤 그림이에요? A cat eats a candy 그랬어요. 그쵸? 고양이가 뭐를 먹고 있어요? 사탕을 먹고 있어요. 어떤 그림인가요? 그렇죠. B번이 답이겠죠. 자, 다음 문제 다 또 들어보세요.
two. The alligator eats an apple.
Oh, 자, an alligator eats an apple 그랬어요. 악어가 사과를 지금 먹고 있는 장면이 나와야 되죠. 얘는 지금 사과만 나왔죠. 얘는 사과를 먹고 있는 장면이죠. 장면이 다르죠. 그래서 B번이 정답입니다.
Three. A bear is under the tree.
잘 들었나요? A bear is under the tree. 자, bear, 곰이 어디 있대요? 맞아요. 나무 아래 있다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A예요, B예요? 어떤 그림이죠? 얘는 on the chair고 얘는 under the tree죠. 오케이, A번이 답입니다. 자, 사 번 마지막 문제예요.
Four. The cat is in the pool.
The cat is in the pool. 들었나요? 자, 고양이가 어디 있어요? In the pool, 수영장 안에 있는 그림이에요. 어떤 게 그렇죠? 맞아요. B번이 수영장 안에 있는 모습이죠? 잘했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 너무 잘해줬고요. 자, 여기까지 해서 우리 한 유닛이 끝났어요. 선생님이랑 첫 시간에는 읽고 단어 연습해보는 거 해봤고, 두 번째는 문제풀이를 해봤잖아요. 그런데 여기서 끝난 게 아니에요. 선생님이 하나 더 알려줄 테니까 잘 들어보세요. 우리 뒤쪽으로 가면은요, 바빠 초등 파닉스 받아쓰기 연습이라는 게 있어요. 거기에 보면 똑같이 음원을 듣는 것이 있거든요. 여기 숙제를 한번 해올 건데요. 여기 한 페이지 alligator, bear and cat 이렇게 해서 들려주는 문장을 잘 듣고 빈칸에 알맞은 단어를 써보세요 라고 해서 큐알을 들으면 요 소리가 나오는데 그 소리를 잘 듣고 여러분이 여기다 빈칸에다가 칸을 잘 채워오는 게 두 번째 숙제입니다. 알겠죠? 자, 오늘의 숙제니까 우리 요거 읽는 연습 계속 반복해서 해야 되고요. 쓰기 연습까지 마무리 해봤습니다. 우리 그래서 선생님이랑 같이 유닛 일 끝났고요. 유닛 이 많은 기대해주세요. 자, 열심히 숙제해올 거죠? 자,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바이바이.